오늘 제가 안덕면에 있는 신상카페 나왔습니다. 예, 너무 멋지네. 야, 커피 인테리어 잘 해놓으셨네.
잘 먹었습니다.
아, 맛있게 드셨어요?
예, 이거 뭔데 이게 맛있어요? 이게 이름이 뭐예요?
이 음료요? 히비스커스 레드 선셋이요.
이게 티 우린 거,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
히비스커스 베리 주스.
우리 선생님 저기 카페 많이 다니시잖아요.
예. 예.
특히 시내에 어느 큰 카페를 가도 다 이 음료는 있어요. 비슷한 음료는.
예, 예.
근데 색깔 내고 맛 내려고 파우더 집어넣고 과일 향시럽 넣고 그러잖아요.
예. 예.
저희는 티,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직업이 티 유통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티 우린 거 베이스에 과일청이 들어가요.
아, 예. 예.
그래서 달콤한데 아마 드셔보시면 막 인공적으로 단맛이 확 나는 그런 게 아니라 은은하게 나는 게 청으로 단맛을 내고 티는 우린 거고, 그래서 이 시리즈들이 제일 잘 나가는데 이 가운데 있는 애가 제일 아가씨들 여성분들.
너무 맛있어가지고. 예, 그런 거 아니에요. 예. 예. 너무, 제 입맛에 딱 맞더라고요. 너무 맛있더라고요.
예.
약간 찌리 맛 비슷하면서 약간, 예, 그렇죠.
예, 맞아요. 베리 주스 맛도 나고.
너무, 카페 다녀왔는데, 그냥, 그 뭐, 게토레이인가 뭐, 약간 뭐 섞은 거, 그런 거는 이제, 예, 그거 많이 먹어봤는데, 오늘은 되게 독특하네요.
예. 그런 인공 음료는 잘 안 써요. 그리고 여기 저희 에이드도 다 수제로 만들고 여기서 이 빵들 위에 있는 그 파운드나 이런 것도 다 와이프가 위에 있는 애들, 예.
예. 아, 이렇게. 아, 요 위에 있는 거.
파운드는 다 여기서 수제로 만들어요.
너무 맛있어요. 다음에는 이거 같이 모시겠습니다.
네. 오면 아는 척 좀 해주세요.
아, 예.
저번에 왔던 사람이라고.
예, 저 이제 오늘 처음 와가지고. 또 음악 넣어가지고요.
네.
편집해가지고, 제주 한남자로 올려요. 제주 한남자.
제주 한남자 네이버로 올리시나요?
예. 유튜브에.
아, 유튜브에.
예.
예, 알겠습니다.
제가 성이 한씨예요.
네네네네. 아, 네.
제가 성이 한씨고, 제주도에 와서 산 지가 5년 됐어요.
네네네.
그래가지고 그냥 한남자로 했어요.
감사합니다.
유튜브에 한남자 치면 나와요.
네네네.
예, 멋지게 올릴게요.
감사합니다. 네네.
수고하십시오. 예, 예.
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
예, 너무 인테리어도 잘 해놓으셨네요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예. 야, 멋지네요, 여러분. 어? 요 야외 인테리어도 아주 잘 해놓으셨어요. 요것도 이쁘게 잘 해놓으셨어요. 이렇게 이쁘게 잘 해놓으셨네요. 여기도 너무 크다. 여기 포인트인데, 야, 잘 해놓으셨네요. 잘 해놓으셨어요. 다음에도.